네.
무페이. 그러니까 혈압이 오른 상태에서 그 다트 세리머니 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와, 그거는 네.
아스날의 사카가 한 번 했었잖아요.
네네. 네네. 예.
둘은 친하다 쳐.
아, 그럼요. 거긴 친구니까.
친구니까 쳐.
근데 여긴 도발이잖아요.
뭐야 이거는.
이거는 도발이니까.
무페이는 갑자기. 그러니까 난 이게 이제 동네 북될까봐 걱정이라니까.
저도요.
모든 팀들이 이럴까봐.
<laughs>
안녕하세요. 토트넘 후스퍼입니다. 박진영 아나운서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보고 싶었어요. 박진영입니다.
2주 만에 돌아왔습니다.
네.
2주 만에.
돌아왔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경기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laughs>
예, 펠레스코어 3대2로 토트넘이 브렌트포드를 상대로 승리를 챙겼는데 경기에 꽤 재밌는 포인트들이 많았거든요.
네. 네. 굉장히 많았죠.
일단 우도기 이야기부터 해보죠.
아, 우독이요.
예, 우도기.
백패스 참신했습니다.
예.
네.
아니, 우도기가 사실 그 우리 가장 어려운 시기일 때 벤 데이비스, 에메르송 그 센터백 라인 때도 유일하게 정말 풀백이야 센터백이야 싶을 정도의 활약을 보여줬잖아요.
네네. 네네. 음. 맞아요, 맞아요.
물론 오늘도 좋은 모습이 보였지만 기복이 굉장히 심했잖아요.
<laughs> 아, 원래 이렇게 기복이 없던 선수로 좀 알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기복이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한 경기에. 네.
그래서 정말 이번 경기는 병 주고 약 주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오늘 경기는 진짜 약간 그 경기 초반부터 터치가 약간 좀 불안하긴 했어요, 사실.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약간 좀 뭐 많이 튀어나간다거나, 그리고 이제 소유 자체도 약간 평상시와는 다른 느낌.
음. 다 이런 느낌.
근데 역시 큰 실수가 나왔다.
음.
예.
백패스. 근데 그 순간을 회상해 본다면 얼마나 놀랐을까.
네. 많이 놀랐을 것 같아.
본인이 백패스를 하고 바로 들어 눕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아이고, 야, 이거 큰일 났구나.
근데 웃긴 게 거기에 왜 또 토니가 있냐고.
<laughs> 걔가, 예, 토니가 왜 있냐고요. <laughs>
토니가 거기서 이제 안 나오고 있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도 보면서 아, 공격수들이 적극적으로 이렇게 수비 가담을 안 하는 팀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의 표본이 아닌가. 정말 제대로 주워 먹지 않았나.
정말 토니는 정말 갑자기 하늘에서 기회가 떨어졌다.
아, 그럼요.
예.
떡 하나 떨어진 거죠.
예. 그 토니가 진짜 브렌트포드 공격수들 중에서 가장 위협적이고 무섭긴 하더라고요.
아, 뭐 지금도 뭐 가장 top tier라고들 많이 표현하시더라고요.
예. 8개월 안 뛴 선수가 맞나 싶을 정도의 약간 존재감이 있었는데 우도기가 선물을 줬다.
그러니까요. 네. <laughs> 산타였다.
<laughs> 산타였다.
네.
우도기 얘기를 해봤고, 저는 경기를 보면서 사실 전반전에 굉장히 혈압이 올랐어요.
네. 아, 혈압 많이 올랐죠.
무페이 때문에. 와, 무페이는 진짜 어떻게 합니까, 이 선수?
<laughs> 저희가 뭐 아까 살짝 말을 했지만 무페이 선수는 정말 페이 받으면 안 돼요.
예. 예.
그 선수는.
페이 받으면 안 돼.
예. 페이 없이 그냥 봉사하면서 뛰어야 된다 생각하고, 아니 정말 체구도 많이 작은 선수기도 하고, 예, 그러다 보니까 약간 뭐랄까 골든 리트리버에게 까부는 치와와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 예. 굉장히 작아요. 예. 그니까. 아니, 그리고 그 무페이가 온 동네방네 돌아다니면서 시비를 걸고 다니더라고요.
네. <laughs> 정말 활동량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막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그 정말 열받았던 게 이제 선수들 툭툭 치고 다니면서 그리고 은근슬쩍 이제 밀거나 그러면서 선수들 혈압을 오르게 하는 거죠.
예. 네, 맞아요. 네. <laughs>
근데 이제 토트넘 또 우리 선수단 특징이 젠틀맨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걱정되는 거야. 저기 휘말릴까 봐. 그래서 무시하고 해야 되는데 또 거기에 그 가장 저는 걱정됐던 장면, 로메로한테 시비를 툭 거는 거야.
아, 네. 이렇게 목덜미 잡는.
네, 목덜미 잡고 막 이제 로메로가 공 차기 직전에 밀거나.
네. 맞아요.
그래서 로메로는 건들지 마라.
아니 그리고 클루셉스키는 열받았는지 그냥 밀더런데요?
위험하네. <laughs> 위험하다. 예. 그냥 밀죠.
그냥 밀어가지고 무페이가 또 발라당 눕더라고요.
저는 그 클루셉스키의 그 행동이 오늘 경기 클루셉스키의 모습 중에서 가장 좋았어요.
네.
그러니까 무페이를 밀었어.
<laughs>
그러니까 카드 한 장씩 줬다는 게 무페이를 막으려면 카드밖에 없는데 일찌감치 무페이에 카드를 선물해줬다는 게 클루셉스키의 가장 좋았던 장면.
네네네. 아, 그치, 그치. 왜냐면 그 카드 하나를 떠안는다는 부담감 때문에 까부는 게 좀 덜할 수 있으니까.
예. 예. 치아와가 덜 까불어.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야지. 정말 이 계속되는 도발과 깐족거림, 그리고 전반전에 또 혈압이 오르는 포인트가 브렌트포드가 시간 지연 행위가 꽤 있었어요.
네. 지금 아시안컵이 진행 중이잖아요.
예.
약간 사우디아라비아와의 경기를 보는 듯한.
진짜 사우디 느낌이 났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접촉이 없는데 막 팔딱팔딱거리면서 누워.
<laughs>
눕고 막 그리고 이제 무페이도 스로인 상황에서 본인이 던지겠다고 갔으면서 공을 들고 다시 나와.
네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와, 그 혈압 오르는 거야.
그러니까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반 15분에 빠른 선취점을 가져가다 보니까 이 경기를 이대로 그냥 끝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예. 약간 좀 그 첫 골을 기록하고 나서 경기 자체를 약간 진흙탕을 만들어 버리려고 했던 것 같은데 전반전은 뜻대로 됐죠.
예. 아. 네.
뜻대로 정말 잘 풀렸죠.
그대로 이제 전반전 마무리 잘했고 이제 뭐 후반전에는 뭐
예. 그런 포스테코글루.
용병술이 자연스럽게 용병술로 넘어가 볼까요?
아. 예, 저는 그 후반전에 그런 걸 느꼈어요.
네.
아, 이렇게 경기가 바뀌는 걸 보고 과연 이 하프타임 토크 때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
아.
정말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도 제일 먼저 궁금했고, 그리고 명장은 다르다.
네. 다르죠.
아시안컵을 아까 말씀하셨지만 우리 국대 경기 보면 클린스만 감독과 자연스럽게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비교하게 되는데
네. 그럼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예, 직전 그 사우디전에서도 3백이 이제 안 통한다는 걸 확인을 하고 바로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전술을 변화를 준다든가 한 15분 동안 방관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아, 그렇습니다.
근데 포스테코글루는 바로 그냥 어떻게 뭐 전반전 끝나자마자 선수 2명을 교체하는 모습을 보고 어?
아, 여기서 좀 드는 생각이 클린스만 감독은 이제 좀 여론을 생각하는 것 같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그냥 본인의 철학대로 밀어가는 것 같고 그러니까 그런 본인의 철학이 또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아무튼 얘기를 다시 옮겨가 보면 야, 용병술이 너무나 적합했죠.
다르다. 설렌다. 거침이 없어. 예. 정말 예.
스킵과 벤탄쿠르를 과감하게 빼주면서 호이비에르가 들어왔고 존슨이 들어왔는데 저는 공격 숫자를 더 늘린 게 정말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존슨. 신의 한 수죠.
네.
그 사실상 공격수가 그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인원이 5명이나 되니까 브렌트포드 입장에서도 전혀 다른 경기가 된 느낌이었고 약간 얼타하기도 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실점하고 나서 벙찐 거야. 이게 완전 다른 경기가 돼버렸으니까.
약간 후반 초반부터는 기선제압이 제대로 됐던 것 같아요.
아,
선수들이 갑자기 막 우와 하는 느낌이 들었어가지고.
예. 그리고 그 의아하는 계기가 무페이.
네. <laughs>
그러니까 혈압이 오른 상태에서 그 다트 세리머니 하지 않았습니까?
와, 그거는 네.
아니 무페이랑 그러니까 아스날의 사카가 한 번 했었잖아요.
네네. 네네. 예.
둘은 친하다 쳐.
아, 그럼요. 거긴 친구니까.
친구니까 쳐.
근데 여긴 도발이잖아요.
뭐야 이거는.
이거는 도발이니까.
무페이는 갑자기 그러니까 난 이게 이제 동네 북될까봐 걱정이라니까.
저도요.
모든 팀들이 이럴까봐.
<laughs>
근데 그래서 아 맞아, 그거 아시나요? 무페이와 메디슨이 경기 끝나고 인스타그램에서 약간 썰전을 주고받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서로 저격을 해요.
그렇습니까? <gasps>
그래서 그 메디슨의 게시물 첫 번째 사진이 무페이 다트 던지고 있는 사진이야.
네. <laughs>
그걸 박제를 해버린 거예요. 근데 무페이도 이에 질세라 똑같이 올린 거야.
아니, 걔는 뭔데 그걸 올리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서 그 밑에 단 글이 역대급입니다.
네.
메디슨보다 난 강등당한 적이 적고 없고, 그리고 뭐 다른 거 하나 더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식으로 도발을 또 하더라고요.
<gasps> 야, 이거는 현피가가 아닙니까?
근데 진짜 이거는 다음 경기에 스토리라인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이 메디슨과 무페이 이 뭔가 스토리라인이 하나 생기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근데 저 궁금한 게 이 선수 왜 그러는 걸까요?
예. 무페이가 진짜 무페이인가?
그냥 본인 성격인가? <laughs> 페이가 없나?
그러니까 페이가 없어서 화가 났나? 아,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이게 약간 브렌트포드 입장에서는 어쨌든 그들에겐 득이 되는 행동이긴 해요.
<laughs> 아, 그럼요.
그러니까 분위기가 완전히 그냥 준비해온 거 다 까먹게 만들 정도니까. 그래서 감독이 약간 지침을 내리지 않았나. 악역을 해라.
조금 더 너가 악역을 맡아서 괴롭혀라.
악역을 맡아라. 네, 약간 그런 느낌도 들고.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선수들이 흔들려서 카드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로도 충분히 좋은 역할일 것 같아요, 무페이 선수.
예, 예. 그니까요. 예, 그 사실 이 그 존슨과 호이비에르 교체 전술 이야기를 좀 해보면 가장 수비적인 능력치가 그래도 좋은 호이비에르를 두고 셉스키와 메디슨을 약간 좀 중앙과 좌우를 오고 갈 수 있는 자유롭게 부여를 해주면서 좌베르너 우존슨 가운데 히샬리송, 정말 엄청나게 공격적인 전술로 다가왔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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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48분에 한 골, 49분 한 골, 56분에 이제 세 번째 득점이 터지면서 8분 만에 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요 전술을 용병술에서 가장 중요한 게 용병술을 통해서 살아난 선수가 전 베르너라 생각을 하거든요.
아, 예.
왜냐하면 전반전 때 봤을 때 베르너에게 기회는 좀 왔었지만 왼발 크로스가 상대적으로 질이 좀 많이 낮았잖아요.
아, 많이 떨어졌죠.
근데 뭐 물론 그것 때문에 베르너가 살아났다라고 뭐 할 수는 없겠지만 개인적으로 베르너 선수의 그런 침투 속도나 그런 것들이 용병술을 통해서 많이 좋아졌다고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정말 그 브렌트포드가 첫 골을 먹고 나서 이제 마냥 수비적으로 나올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수비 라인도 약간 올라왔는데 수비 라인이 올라온 상황에서 베르너는 무섭습니다.
음, 음. 아, 그럼요.
정말 무섭습니다.
발도 굉장히 빠르고 어쨌든 중요한 순간에 임팩트 있는 크로스를 넣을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네. 그쵸. 그 베르너의 드리블 이제 매크로가 한 두 가지 정도밖에 없는 걸 확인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왼쪽으로 그냥 직선적으로 툭 쳐놓고 이제 빠르게 달려가서 먼저 처리하는 거나 아니면은 이제 가운데로 치고 들어오면서 패스 넣어주는 장면인데 확실히 수비 라인 높다 보니까 칠 공간이 뒤에 넓으니까 베르너의 장점이 나오더라고요.
네. 음. 네. 많죠, 많죠.
네.
약간 근데 저는 베르너 선수가 그 돌파를 할 때 생각보다 좀 둔탁하다고 느껴지거든요.
네.
둔탁한데 잘 먹히더라고요.
약간 그 말씀하신 대로 막 그 스페인 사람처럼 섬세하진 않아요.
음. 음음. 네네네.
예, 딱 독일 선수 느낌. 약간 정말 근데 우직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예, 전차.
맞아요, 맞아요. 전형적인 전차 그냥 밀고 들어가는.
예. 그래서 이제 베르너가 사실상 두 개 어시스트 적립한 거죠.
아, 그럼요.
예, 첫 골 우도기한테도 선제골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골까지.
대단한 선수입니다. 네네네. 존슨. 네.
와, 존슨에게 주는 패스는 저는 거의 굉장히 좋은, 질이 굉장히 좋은 왼발 크로스였다고 봅니다.
저는 이게 아마 베르너 선수의 이번 시즌 최고의 공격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너무나 깔끔했고 정말 발만 대면은 골이 되는 상황을 만들어줬으니까.
네. 예. 정말 그 밈이 있지 않습니까? 온도, 습도 뭐 그런 그 남주혁 씨가 한 말 정말 속도 그 모든 게 완벽했어.
예예예. <laughs>
질, 낮기, 높낮이.
아니, 근데 오늘 시작부터 보니까 컨디션이 굉장히 좋으시네.
네. 아, 오랜만에 떠들어서.
네, 컨디션이 좋으시네요.
예. 아, 그래서 베르너 굉장히 좋았다.
네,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깜짝 놀랬죠.
예.
48분, 49분인 게 말이 1분 차이지 그냥 화면 골 넣고 화면 전환되는데 갑자기 또 그런 상황이 나타나가지고 저희 아버지 화장실에 계시거든요.
맞아요. 아이고.
제가 막 와 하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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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나오셨는데 2대 1이다.
예. 그러니까 그러면 경기 사실 못 보신 거거든요.
눈 뒤집어지셨죠, 아버지.
<laughs> 예.
예.
아, 그러면은 이제 새벽에 일어나셔서 고생하셨겠네요.
그러니까요. 아, 뭐 너무 재밌었죠, 그래도.
예. 심심한 위로를 전하겠습니다.
네.
자, <laughs> 그리고 이제 세 번째 히샬리송이 리그 7경기 7골을 또 넣으면서 아, 저는 히샬리송도 굉장히 좋았다고 봅니다.
고맙습니다. 네. 와. 네. 어, 음.
이 등져주는 플레이가, 포스트 플레이가 날이 갈수록 늘고 있어요.
근데 깜짝 놀란 게 말씀대로 계속 느는 게 느껴집니다.
아, 예, 예.
뭔가 막 외적으로 봤을 때 뭐 피지컬에서 좋아졌다거나 하는 건 없는데 그냥 이 선수 멘탈이 점점 더 강해지는 것 같아요.
아, 저 그 느낌을 선수단 전체한테 느끼고 있거든요.
네. 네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그 경기 전 기자회견이나 요즘 종종 하는 말이 이 선수단의 선수들 모두의 성장을 보고 있다, 확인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느껴져요.
네. 음.
근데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 전 존슨도
네.
이 친구 봐라.
성장한 거 봐라. 이런 느낌이 느껴진 포인트가 있었거든요.
어떤 거죠?
약간 이 친구도 원래는 그 공 소유가 좀 안 되는 친구인데 등을 좀 져보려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네.
그래서 아, 존슨 이 친구가 좀 트레이닝 때 뭘 연구를 했구나.
그러니까 뭔가 본인의 무기 플러스로 한 가지를 더 가지려는 느낌?
예.
그런 노력이 보였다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 유일하게 11명 선수 중에 평소에 그래도 폼이 좀 안 나온 선수는 우도기.
네. 우도기.
실수 때문에. 네.
왜냐하면 너무 잘했으니까. 계속 잘해왔으니까.
워낙 예, 맞아요. 근데 득점도 기록했으니까 사실 진짜 그냥 새벽에 우리 토트넘 팬들 고생하게 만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냥 근데 승리했으니까.
그러니까 경기 끝까지 보게 만들어줬죠.
그렇죠. 그 우도기가 실수를 하면서 사실 경기 끝까지 아슬아슬한 분위기가 이어졌으니까.
네. 근데 사실 하고 싶은 말이 그렇게 안 해도 끝까지 보니까 <laughs> 그냥 잘해줬으면 좋겠다.
네. 네. <laughs> 그쵸.
<laughs> 네.
괜히 불안하고.
네, 그러니까요. 한 골 차이는 모릅니다.
예. 이게 만약에 또 패배를 하게 된다면 이틀 뒤에 또 에버턴전 있지 않습니까?
네.
영향이 어마무시할 겁니다, 진짜.
당장 내일 모레죠?
모레죠. 예, 진짜.
네, 내일 모레이기 때문에
에버튼전도 그런데 다행히 승리를 챙기면서 좋은 분위기 속에서 갈 수 있게 됐다.
어쨌든 승점이 중요하니까요.
예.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또 비카리오의 정말 놀라운 선방이 하나 있었죠.
78분쯤인가요?
정말 그 하나 더 경기 완전 끝나기 직전에
몇 분? 90 몇 분이요?
그 정확한 시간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슈팅이 이제 약간 그 상단으로 향했는데 예, 그걸 쳐내면서 예, 그거 못 쳐냈으면 실점이거든요.
아, 네네네. 핑거팁으로 막았죠. 그때도 머리 많이 감쌌죠.
아,
근데 축구가 참 이런 게 재밌는 게 그 간발의 차, 정말 손가락 뭐 한마디 차이로 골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가 차이가 나니까 이것 때문에 심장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
그니까요. 아, 비카리오도 역시 좋았다. 경기 끝나고 약간 좀 아이반 토니하고 좀 옥신각신하는 좀 카메라가 잡히긴 했는데,
<laughs> 근데 약간 브렌트포드 선수들이 좀 뜨거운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무페이랑 그 사실 토니도 같이 요거 던졌거든요.
네.
그런 거 봤을 때 신경전을 좀 즐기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팀이 아무래도 좀 꿀벌 군단이다 보니까 양봉업자가 없었잖아요.
아, 없었죠.
그래서 조금 기세가 등등하지 않았나?
아, 그러니까 내피셜 좋아요.
라는 뇌피셜입니다. 네.
내심 걱정했어요. 그 약간 좀 전반전 진흙탕 됐을 때, 아, 요거 좀 로메로나 메디슨이 이거 주장 역할 해줘야겠다.
네. 음.
경기장 안에 약간 좀 잡아줘야겠다 싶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결과가 나와서 천만다행이다 생각이 들고, 자, 메디슨이 선발 복귀 정말 오랜만에 11월 7일인가요?
음. 그러니까요. 네.
그때 이후로 선발로 출전을 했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네. 일단 메디슨 선수의 역할은 뭐 누가 채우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확실히 클루셉스키가 그 빈자리를 메꿔줬었잖아요.
네.
확실히 느낌은 좀 다릅니다.
다르죠.
약간 클루셉스키는 조금 무거운 느낌이면 메디슨 선수는 좀 날카로운 뭐 뇌전수리검 같은 느낌?
아, <laughs> 뇌전수리검. 요즘 뭐 메이플 스토리 하시나요?
아, 저 유튜브 보면 그것만 봐가지고.
아, 유튜버.
네.
아, 뇌전수리검 좋죠.
네, 아무튼 그런 느낌처럼 날카롭고 조금 더 송곳 같은 느낌?
예.
조금 더 발밑으로 더 찔러준다는 느낌이 더 강했던 것 같아요.
그쵸. 맞아. 예리하죠.
음.
그리고 저는 메디슨의 가장 정말 좋다라고 느끼는 점이 수비가 와도 쫄지 않아요. 그냥 수비 앞에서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접잖아요.
<laughs> 네네.
그게 너무 좋아.
그쵸. 너무 좋죠.
그냥 방향 전환을 자기가 하고 싶은 타이밍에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고, 대략적인 스탯을 살펴보면 기회 창출 3번, 패스 79번을 시도해서 74번을 성공했습니다.
음. 네네.
94%. 근데 메디슨이 후방에서 플레이한 선수가 아니잖아요.
엄청난 거예요.
후방과 전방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서도 이런 94%의 수치는 대단하다.
음음. 그러니까 다시 한번 느낀 거지만 활동 반경이 굉장히 넓더라고요.
굉장히 넓죠.
네, 수비도 거의 뭐 2선까지도 계속 내려오고 3선까지도 계속 올라가고 뭐 일당백입니다.
그죠?
일당백이에요.
이 메디슨이 진짜 참, 야, 골 때린다라고 생각 들었던 게 수비한테 그렇게 박스 안에 둘러싸여 있고 꽉꽉 차 있는 상황에서 거기서도 드리블 하더라고.
음. <laughs> 네. 왜냐면 그러니까 자신감이 안 떨어져요.
안 무서워해.
그러니까 뭐 앞에 있든 뭐 어떡하라고. 일단 갈게.
태클 들어와.
근데 잘해 또.
넘어지면 돼. 심지어 잘해.
네, 잘해요.
진짜 메디슨이 너무 좋았어.
아. 그리고 아마 그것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잉글랜드 대표팀 감독이 와서 경기를 보는데 뭐 메디슨 선수 때문에 왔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해설위원께서 그랬죠.
네네네.
네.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아마 동기부여가 더 확실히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동기부여 될 수 있죠. 근데 마지막에 살짝 경련이 오면서 그게 걱정되긴 하는데 아마 큰 문제는 아니지 않을까.
네네네. 음. 그러니까 일단 본인 자체도 바로 이거 쥐가 올라왔다는 제스처를 취해서 아이고 그냥 쥐가 올라왔구나.
쥐다.
그러니까 너무 오랜만에 뛰어서 야 그런 거 보면 정말 새삼 대단하네요. 아 진짜 새삼 대단하네.
누가요?
모든 선수들이 이거 어떻게 뛰나 진짜.
새삼 대단하죠. 새삼. 그니까요. 양쪽 쥐가.
우리 또 축구 좋아해서 알잖아요.
그럼요.
이거 저희는 전반 45분만 뛰어도 <laughs> 맛 가거든요.
저는 풋살 5분만 뛰어도 햄스트링 약간 좀 만지작거려요.
<laughs>
저는.
아, 나 아파요, 아파요.
<laughs> 만지작 만지작 거립니다.
힘들어요. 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항상 뽑아보는 베스트 플레이어.
네. 아.
박진영 pick best player.
저는 베스트 플레이어. 저는 반더벤.
반더벤.
네. 왜냐하면 생각보다 저는 반더벤 선수가 이제 폼이 올라온 것 같아요.
예. 와.
그 약간 전성기 그 시즌 말이 잘못났네.
네. <laughs> 예, 예. 예.
시즌 초반 10경기 때 그 반더벤이 돌아온 것 같더라고요.
네. 스피드는 이 선수는 정말 아무도 못 잡아요.
아, 뭐 이 피지컬에 이 스피드는 말도 안 되고 사실상 이번에 인터셉트 한 것들을 좀 봐주면 그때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반더벤 선수 이제 완전히 돌아왔다. 그래서 저는 반더벤을 좀 꼽아봤습니다.
맞아요. 반더벤 제가 그 경기를 보다가 이 장면 다시 보고 싶다 했는데 마침 리플레이가 나왔던 장면이 있는데 역습 상황에서 뒤에서 정말 로메로도 뛰는데 로메로보다 훨씬 빠른 선수가 달려오는 거예요.
네. 네. <laughs> 정말 이렇게 막 쿵쿵쿵쿵쿵.
근데 이 정도 스피드는 포로인가? 그러니까 작은 선수인가 싶었는데 반더벤인 거야.
약간 좀 과장하면 좀 약간 진격의 거인 느낌이 좀 들어요.
그 느낌 나요. 그 느낌 나요. 약간 홀란드가 폼보단 더 이쁘긴 하지만 근데 그 느낌 나요.
<laughs> 네네네. 뭐 그래서 좀 그래서 반더벤 선수 굉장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네.
지호 아나운서는
저는 베르너죠.
베르너.
베르너가 그래도 정말 두 개 어시, 거의 두 개 어시를 해주면서 후반전에 그래도 결정적인 상황에서 전반전에 조금 아쉬웠지만 후반전에는 해줬다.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계속 뭔가 아쉬운데 공격 포인트를 너무 잘 쌓아서 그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니까. 정말 이 선수는 약간 좀 그 상황과 그 분위기를 좀 많이 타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입맛에 맞는 상황이 나온다면은 무섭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고, 자, 가장 향상된 선수, 직전 경기 대비 향상된 선수 박진영 픽.
네. 아, 향상된 선수?
네.
쉽지 않은데 저는 호이비에르.
호이비에르.
네. 그러니까 이번 그래도 브렌트포드전에서는 그렇게 막 호이비에르 선수가 내 머리를 쥐어감싸게 했다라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 장면 하나 있었잖아요. 그 백패스 한번 하려다가 정말 대참사 한번 날 뻔.
네. 아, 그 기억이 안 나네요.
화장실 가 있었나? 그 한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요?
그래도 그 평상시 하는 실수보단 적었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뭐 평상시에 뭐 얼마나 큰 실수를 하는지 뭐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호이비에르 선수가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그래도. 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어쨌든 중원에서 혼자서 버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왜냐면 뭐 스킵 빠지고 벤탄쿠르 빠지고 그냥 그 자리에 혼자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수비적인 면에서 그래서 많이 좋아졌다라는 평입니다.
네. 맞아요. 네. 호이비에르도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아마 동기부여가 또 됐을 것 같아요. 겨울 이적 시장 끝났다고 하니까.
이미 끝났으니까. 네. 그래서 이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사실 호이비에르의 단점을 저희보다도, 그러니까 모든 토트넘 팬들보다도 훨씬 잘 알고 있을 사람이잖아요.
네. 그럼요, 그럼요.
근데도 이런 상황에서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넣는다는 건 분명한 이유가 있고, 그리고 호이비에르의 단점을 이제는 좀 여러 명이서 도와줘야 된다라고 그거를 좀 캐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미 캐치를 한 것 같고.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호이비에르 뽑아주셨고, 저는 존슨.
존슨.
존슨도 많이 향상됐다. 오늘 경기에서 존슨 좋았습니다.
공감합니다.
네.
약간 성숙해진 느낌이에요. 근데 그 다트 던지를 때 그 표정 그거 말고는 좀 더 성숙해진 것 같긴 한데 그거 짤 보셨어요?
그러니까. <laughs> 어떤 거요?
<laughs> 존슨이 눈이 뒤집어져서 다트를 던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존슨이 막 메롱메롱하면서 근데 약간 귀여웠어. 얼마나 그 대신 복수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으면은
그러니까 얼마나 열받았으면 그런 표정으로 다트를 던졌는지.
그니까
네.
존슨. 자, 가장 실망스러웠던 선수.
아, <laughs> 우도기.
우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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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도기.
네. 아, 아무리 압박이 그렇게 급박하게 들어온다고 해도 그래도 뒤에 한 번쯤 볼만하지 않은가 싶을 텐데 아이반 토니에게 그냥 백패스를 <laughs> 너무 정확하게 해가지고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다.
네. 그쵸. 그니까 우도기 여지가 없죠.
자명한 사실이다.
저도 우도기, 우도기 빠르게 가고 나를 놀라게 한 선수.
네. 네. 베르너.
베르너.
네.
너를 놀라게 한 선수 베르너.
네, 완전 베르너.
저도 베르너인 것 같아요. 베르너. 베르너가 사실 전반전에 보고 아, 베르너 이거 힘들다.
네.
이거 얘 힘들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확 바뀐 모습 보여주면서 놀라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전 좀 깜짝 놀란 게 왼발을 갈아 끼고 왔나?
어디서?
그러니까 어디서 왼발을 흥민이 형 거 잠깐 빌렸나?
어디서 <laughs> 얻어왔나? 그니까.
네, 싶을 정도로 깜짝 놀랐습니다.
좋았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3대2로 정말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네.
토트넘이 승점 3점을 챙기면서 4위 아스톤빌라와 이제는 승점이 같아졌어. 골득실에서 우위야.
같아졌죠? 네.
심지어 4위가 돼버렸으니까 이제 정말 시즌이 16경기 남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리그. 그래서 끝까지 한번 가보자. 한번 파이팅 해보자.
16경기.
네.
많이 남았네요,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아직도 많이 남았죠.
많이 남았습니다.
지금 1위가 51점이기 때문에 전 아직 우승 경쟁 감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네. 우승 경쟁 뭐 할 수 있죠.
너무 깊은 거 아니에요?
할 수 있죠. 할 수 있지만 어려운 거 알죠.
네. 어렵죠.
근데 할 수 있다.
어렵지만.
해볼 수 있다. 왜냐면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그 어떤 기자가 그런 뭐 우승 이미 끝난 거 아니냐 이런 질문했는데 발끈하셨습니다.
네. 우리는 아직도 우승 경쟁 중이에요.
항상 높은 곳을 바라봐야 돼요.
아하!
좋습니다.
네.
자, 파이팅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번에 뵈죠.
다음에 뵙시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